자, 이제 grid search CV를 실습해 볼 건데 일단은 logistic regression을 이용해 가지고 한번 실습을 해 보겠습니다. 그래서 일단 필요한 친구들을 import를 하고요. 근데 원래 이런 친구들은 가장 맨 위에 이쪽에서 import 해주는 게 제일 낫겠죠. 뭐 이런 데서. 근데 이제 어떨 때 어떤 친구들이 사용되는 것을 보여드리고 싶어 가지고 이렇게 필요할 때마다 하나씩 이렇게 import 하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model select 계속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해서 train 그리고 metrics에 얘랑 얘랑 얘 이렇게 넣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저희 데이터 X라는 친구를 만들어 볼게요. 그래서 이제 저희는 결과값 빼고 나머지 애들을 다 가져와서 타겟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 친구에 뭐가 들어있나 보면은 이제 마지막 결과값 말고 다 들어있겠죠? 그러면은 이제 나머지 데이터 y라는 친구도 만들어 주는데 df의 타겟 값만 가져오면은 되겠죠? 그래서 타겟 값만 가져오면은 이 친구의 결과를 보시면은 이렇게 0101 원래 여기 있던 이 친구였죠. 그래서 이 친구들을 train set과 test set으로 나눕니다. 그래서 x train, y train, x test, y train, y test 이렇게 해가지고 train test 이렇게 해서 데이터 x랑 데이터 y랑 테스트 사이즈는 뭐 이 정도로 할까요? 그리고 이런 식으로 해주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제 train set과 test set으로 나눠줬어요. 그래서 train set 한번 보면은 뭐 이렇게 나오고 test set 보면은 뭐 y test set 한번 볼까요? 그래서 결과값이 이렇게 쪼개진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럼 이 친구들을 이용해서 이제 모델을 학습시킬 건데요. 일단은 파라미터들부터 만들어 줄게요. 그래서 파라미터를 이렇게 만들었고요. 그리고 또 파라미터에 넣을 애를 이렇게 만들어 주겠습니다. 그래서 numpy를 import 해줄게요.
자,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이제 hyper parameter라고 이렇게 만들겠습니다. 그래서 이 친구들 넣고요. 그리고 이 친구에 이렇게 가져와서 넣어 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 파라미터가 어떻게 생겼냐 하면은 이런 형태로 생겨서 들어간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. 자, 그러면은 이 친구들을 이용해 가지고 저희는 이제 모델을 학습시킵니다. 그래서 logistic regression을 일단을 만들어 주고요. 뭐라고 할까요? 이거를 logistic이라고 하고 이 친구들 logistic regression 이렇게 만들어 주겠습니다. 자, 그럼 이 친구들을 이용해서 이제 만들 텐데요. grid search CV라고 해가지고 이제 이 친구를 집어 넣어주고 파라미터도 이렇게 넣어 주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 코드를 하나 더 추가해 볼까요? 그래서 이렇게 나온 친구에 이렇게 grid search라는 친구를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넣었고요. 그래서 grid search CV가 없다라고 나오네요. 이 친구도 그러면 일단은 import부터 먼저 해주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 있는 이 친구 model selection에 import grid search CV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이렇게 만들어 줬습니다. 자, 그럼 이 친구들을 가지고 이제 학습을 시킬 거예요. 그래서 train 데이터랑 테스트 데이터를 train 데이터를 집어넣어서 이렇게 학습을 시키면은 되겠죠? 그래서 여기 이렇게 뭔가 학습이 쭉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친구들 가지고 한번 보시면은 그래서 이 친구들을 한번 모델을 봐볼까요? 그래서 여기 친구의 predict 그래서 xtest 값을 집어넣어 볼까요? 그래서 테스트 뭔가 되는 것 같죠? 그러면은 이 친구의 값들을 이런 식으로 한번 넣어 볼까요? 얘네들을 predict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넣어서 어떻게 스코어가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잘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시죠? 그래서 이 친구들의 여기 있는 이 모델의 파라미터를 어떻게 넣었나 라고 보니까 베스트 또 어떤 파라미터 값들을 볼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grid search CV 한번 봤고요. 그 다음에 또 계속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아까 이 부분에서 이제 학습을 시키니까 한번 학습을 시켜볼게요. 그래서 이렇게 뭔가 어쩌고 어쩌고 뭐 이런 에러를 뱉는 것 같은데, 이제 학습이 뭐 되는 것 같은데 뭔가 문제가 있다라고 뜨는 것 같죠? 그래서 이쪽에 여기 위에 어디 있을까요? 그래서 위쪽에 얘네들을 붙여줍니다. 그래서 얘네들을 붙이고 이렇게 실행을 해주면은 잘 동작이 될 겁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이제 grid search CV 해봤고요. 또 계속 해볼게요.